보도 자료를 낸 거에 대한 동복리 입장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네 가지가 지금 보시면 저희들이 기자회견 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첫째는 저희들 그 환경단체가 주장하는 동복리와 주도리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부로 임대차 계약서가 해지가 됐다. 두 번째가 그 십이월 삼십일로 해지가 됐는데 도의회 환경도시위원회에서 계약이 해지된 것을 알면서도 환경도시위원회에서가 통과를 시켜줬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게 오월 삼십일일이 전국 지방선거가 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환경도시위원들이 그 지방도의원 후보로 나와 있을 때 환경단체가 아무런 확인도 하지 않고 이렇게 기사를 올려가지고 그 도의원 후보로 나왔던 의원들조차도 상당히 피해를 봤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요거 같습니다. 사월, 원래 사월 삼십일 마을 정기총회를 열었는데 그 동복리가 총회를, 총회 승인을 안 받고 마을에서 임의대로 주도리와 계약을 했다. 저희들이 그 삼월 삼십일 날 어쨌거나 계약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임대차 계약서가 삼월 십육일로 조작이 돼 있다. 그것도 저희들이 한 삼월 삼십일로 돼 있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동복리 수, 마을 숙원 사업인 제주자연체험파크 조성 사업과 관련해서 곶자왈 사람들과 제주참여환경연대가 지난 오월 삼십일일 언론사에 배포한 자료는 사실과 전혀 다르기 때문에 동복리 주민들은 아래와 같이 네 개 항에 대해 사실에 입각하여 마을의 입장을 천명하는 바입니다. 첫 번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 동복리 마을회와 사업자, 사업부지 임대계약 종료에 의한 사업자, 사업부지 부존재 상황 발생이라는 주장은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동복리 마을회와의 사업부지 임대계약은 종료되지 않았습니다. 당해 사업부지 임대차 계약은 사업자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계약금 지급 의무를 미이행하였더라도 계약에 대한 해지권은 동복리 마을회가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복리 마을회는 당해 사업에 대하여 계약을 종료하지 않고 계속 진행하는 것이 마을 주민들이 뜻임을 알고 사업자에 대하여 해지권을 행사하지 않았고 따라서 당해 임대차 계약은 종료된 사실이 없습니다.
새로운 계약은 마을 총회의 권한 사항인데다가 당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 마을 총회를 소집하는 게 사실상 불가능한 환경이었기 때문에 상황이 호전되는 대로 마을 총회를 통해 당의 문제를 마무리 짓도록 준비 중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구일 도의회 환경도시위원회 안건 재상정, 사업부지 임대계약 종료 논의 없이 결과 통과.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도의회 본회의 통과에 대한 환경단체의 주장은 사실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당시에 임대차 계약서에 아무런 문제가 없음을 환경도시위원회 위원님들도 알고 계셨으며 이러한 사정을 다 감안하고 안건을 심의한 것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십일 동복리 마을 총회에서 유효한 사업부지 임대계약 안건을 통과시켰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십일 동복리 마을 총회 열어 임대계약 시도 주민 반발로 의결되지 못함. 요거에 대한 환경단체의 주장은 사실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십일 마을 총회를 열었고 당의 임대차 계약과 관련한 승인을 받았습니다. 당의 결의에 따라 동복리는 사업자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십일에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했고 서명 완료하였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주민 동의와 마을 총회의 승인 없이 사업부지 계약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육일로 계약을 맺었다. 요거에 대한 환경단체의 주장도 사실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육일에는 어떠한 계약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십일에 마을 총회에서 임대계약에 대하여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동복리와 사업자가 맺은 임대계약서 원본을 기자분들이 요청하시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서 곶자왈 사람들과 제주참여환경연대가 언론사에 허위 정보가 담긴 자료를 배포하여 동복리 주민들에게 정신적, 육체적으로 큰 피해를 준 거에 대해 공보, 공개적으로 사과할 것을 요구합니다. 또 허위 자료에 근거하여 기사를 작성한 언론기관들은 정정기사를 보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 동복리와 하등이 연관이 없는 단체나 개인이 어떠한 내용이든지 간에 허위 사실이나 정보를 유포하는 등, 유포하는 등 동복리의 명예를 훼손하는 무책임한 언행을 할 경우에는 우리 동복리 주민들은 일치단결하여 엄중한 법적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소명서와 같이 계약금을 지급은 안 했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그 계약금 지급 일정이 작년 십이월 삼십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요거에 대한 해지 권한이 동복리에 있는 거고 동복리가 해지 통고를 안 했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까지도 임대차 계약서는 유효하다. 그러니까 곶자왈 사람들과 제주 참여환경연대가 주장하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 삼십일부로 임대차 계약서가 해지됐다는 주장은 허위 사실이다. 요거를 저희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저희들이 전체적인 정기총회를 열어가지고 임대차 계약에 대한 승인을 사월 삼십일 날 받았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임대차 계약서를 최종적으로 도우리하고 계약을 할 때 그 날을 사월 삼십일로 잡은 겁니다. 저희들이 오월 달로 잡은 게 아니고 우리가 승인받은 날이 정기총회 때 승인받은 날로 계약을 하자. 그게 맞지 않겠냐. 네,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사월 삼십일로 이렇게 그 일정을 잡은 겁니다. 계약을 한 겁니다. 날을. 그 권한이 저희 동복리는 그 정기총회나 임시총회 때 그 주민 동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정기총회 승인받은 날로 계약 날을 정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느끼는 건 뭐냐면 그 총회 일정으로 계약을 했다는 게 알리는 게 뭐냐면 저희들 마을 입장에는 사월 삼십일이나 오월 십오일이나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주민들이 봤을 때 그래도 정기총회 승인 받은 날로 일정을 정하는 게 주민들이 그 어쨌거나 나중에 봤을 때 이해가 쉽겠다 해가지고 저희들이 정한 거지, 계약 날을 사월 삼십일에 하든 오월 삼십일에 하든 그 계약 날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동복리 마을 숙원 사업인 제주자연체험파크 사업 관련해가지고 저희들이 그 환경단체 두 단체가 관심을 많이 갖고 동복리 사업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모로 이렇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은 뭐 어떤, 어떤 부분에서는 감사도 드리고 어떤 부분에서는 너무 과한 거 아니냐는 이런 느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들 이 동복리 숙원 사업에 대한 이 지금 보도 자료를 보시면 저는 어디에서 이 기사를 사실을 알아가지고 언론사에 이렇게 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저희들 그 곶자왈 사람들하고 환경참여연대는 제주도가 환경에 상당히 환경이 중심적인 곳 아닙니까, 제주도가. 그리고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두 단체가 아무런 사실 없이 이렇게 보도를 낼 수 있는지, 그리고 분명히 환경, 두 환경단체가 분명히 보도가 잘못된 걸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으면서도 제주도 말로 뭉쓰고 있어요. 동복리가 해볼 테면 해봐라. 근데 저는 그런 자신감도 어디에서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물며 도의회에 있는 도의원조차도 환경도시위원회 위원들에게도 겁박을 했습니다. 그것도 오월 삼십일일 지방선거가 딱 이틀밖에 안 남을 때도 아무런 근거 사실 없고 그냥 낸 거예요. 그럼 그 도의원 분들이 선거 활동을 하면서 얼마큼 피해를 받겠습니까? 근데 그런 부분조차도 그 중심이 되는 환경, 두 환경단체가 아무런 생각 없이 이렇게 보도 자료를 낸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곶자왈 사람들하고 제주 참여환경연대는 분명히 공식적으로 우리 동복리 마을 주민도 도민이 아니겠습니까? 또 그 일을 하는 분들이 도의원이고 분명히 환경단체는 그 공식적인 사과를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개발사업 등등의 문제점을 고발을 하고 고소를 하면서 본인들의 잘못은 덮어버리면 과연 우리 제주도가 올바르게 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기 있는 기자분들에게 있는 사실 그대로 보도를 좀 해주십사 좀 이렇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